안녕하세요. 작가 인생한방입니다. 오늘의 핫 이슈는 카카오페이가 4월부터 펫보험을 출시한다고 합니다. 자, 일단 펫보험 출시한다고 하는데 펫보험은 제가 볼 때 가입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 상품은 왜냐하면 진짜 뭐 애 키우다 보면 나이 들면 아프잖아요. 아프면 버려. 어떻게 키우는 애들을 버립니까? 유기견 문제가 발생하잖아요. 이런 문제들을 막고, 그 다음에 이제 병원비가 너무 많이 들어. 나중에 굉장히 부담스러워지잖아요. 그쵸? 그래서 어릴 때부터 입양 딱 받으면, 분양 딱 받으면, 그때부터 이제 소액으로 기본 보험을 가입을 해서 어느 정도 부담을 줄여야 유기견 문제도 발생하지 않고, 경제적인 문제도 발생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뭐 저희 집에 개를 키웠는데 저는 끝까지 키웠거든요. 근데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 사실. 끝까지 키우는 게 옆에서 막 계속 얘기해. 어디 뭐 구청에 보내야 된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저는 너무 싫더라고. 그건 아닌 것 같고, 자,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 펫보험 나오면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의무 가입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기본이 되는 거는 의무 가입으로 법제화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야 유기견 문제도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카카오하고 네이버가 주식이 급락했던 이유가 뭐였냐면 이 문제였거든요. 사실 금융상품을 얘네가 파는데 문제는 누가 책임질 거냐는 문제야. 대출 상품을 팔아서 사고가 발생했어. 보험 상품을 팔아서 사고가 발생했어. 근데 판매자는 카카오 네이버고 실제 상품을 가지고 있는 애는 보험사야. 문제가 발생했을 때 카카오도 나도 책임 없다고 얘기하고 보험사도 책임 없다고 얘기하면 소비자들은 누구한테 물어봐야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항공권 같은 경우에도 여행사 통해서 했을 경우에 어떤 뭐 스케줄이 바뀐다든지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여행사에다 전화하면 항공사로 전화하라 그러고 항공사에 전화하면 우리가 판 거 아니기 때문에 모르겠다고 얘기하거든요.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정부에서는 뭐가 책임 소재, 문제가 발생했을 때 누가 책임질 거에 대한 문제를 확실히 한 다음에 서비스를 시작해라 라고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금융회사들하고 카카오 네이버하고 줄다리기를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장기적으로 볼 때는 분명히 제가 생각할 때는 카카오나 네이버가 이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기존에 이제 시장을 가지고 있는 보험업계에서는, 금융업계에서는 뭘 하려고 하는 거야? 주도권을 주지 않으려고 애쓰는 거거든요. 근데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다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펫보험 얘기를 좀 하죠. 카카오페이가 4월부터 펫보험을 출격하고요. 손보사 빅5와 손 잡았답니다. 계약이 맺어진 걸로 보여집니다. 자, 펫보험 가입 1%대랍니다. 1%. 야, 50%만 가입해도 엄청난 시장이 된다는 거죠. 업계는 블루오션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장이 처음 열리는 단계이기 때문에 기대가 좀 많은 거죠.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게 이거거든요. PM 요율하고 수수료율 협상이 관건이랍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보험사 사이트에서 파는 거하고 카카오에서 파는 거하고, 카카오에 팔면 같은 금액으로 판매를 할 경우에 카카오에 수수료를 줘야 되잖아요. 근데 수수료를 주고 나면은 남는 게 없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자기네 보험사 사이트보다 가격이 더 비싸. 수수료 얹혀갖고 파는 거예요, 얘네들이. 그러면 소비자들은 무슨 생각해요? 여기가 훨씬 싼데? 보험사 사이트가? 일로 가서 사는 거죠. 그래서 자동차 보험 이게 열렸는데 실제로 재미가 없었던 이유가 뭐냐면 더 비싸니까 가입을 어디서 해? 여기서 안 한다는 얘기야. 이제 이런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다르지 않겠느냐. 왜냐하면 펫보험이라는 건 이제 초기 시장이고 1%밖에 없는 거니까 요거 좀 가격 낮춰서 들어올 수도 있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이 있는 거고요. 뒤에 내용 읽어보면 또 금융업계 굉장히 세요. 예, 핀테크 업체 중에서 카카오페이가 가장 먼저 상품을 내놓는다. 실적이 저조했던 자동차 보험과 달리, 저는 이거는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동차 보험은 기존의 보험회사들이 자기네 고객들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내가 더 싸게 얘한테 줘야 될 이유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실패를 했던 거고, 펫보험 같은 경우에는 자기네도 고객이 없는 상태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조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삼성화재, 현대해상, KB손해보험, DB손해보험, 메리츠화재 등 빅5 손보사들은 4월부터 보험비교 플랫폼에 펫보험을 내놓기로 했다. 제가 볼 때 카카오나 네이버는 바보가 아닙니다. 일단 빅5랑 계약을 맺고요. 상품을 올려놓은 다음에 얘네가 좋은 가격에 준다면 thank you하고 받을 것이고요. 만약에 좋은 가격에 주지 않는다면 남아있는 보험사들이 있거든요. 중소형 보험사들한테 어떻게 하면 돼? 싸게 내놔라 라고 하면 되죠. 그럼 걔네들이 잘 팔릴 거예요. 왜냐하면 펫보험 같은 경우에 굳이 내가 여기를 가야 되나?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 좀 싼 곳으로 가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그쪽에서 많이 팔리게 되면 결국은 이 빅5들도 가격을 말 수 있어? 내릴 수도 있다라는 전략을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이 시장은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카카오나 네이버가 조금 유리한 그런 상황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이런 금융 쪽의 상품이 풀렸음에도 불구하고 카카오나 네이버 주가가 오르지 않았던 이유는 자동차 보험에서 재미를 못 봤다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근데 생각해보면 결국은 카카오와 네이버가 다 먹을 수밖에 없는, 예, 지금은 얘네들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제가 볼 때는 점점점 얘네들이 먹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카카오나 네이버 주주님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결국은 다 먹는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국내 펫보험 가입 현황이랍니다. 예, 여기 2020년 3만, 2022년 7만 이렇게 되지만 실제로 뭐야? 1%밖에 안 되더라 라는 얘기죠. 아직 99%가 남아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뭘 보장해 주는지 보겠습니다. 병원 진료비도 보장해 주고요. 반려동물이 물면은 피해 보상액도 보장해 주고요. 제가 볼 때 좀 위험한 강아지들 있잖아요. 좀 무서운 아이들. 걔네들은 이 보험을 필수 가입으로 해야 되지 않느냐. 왜냐면 저는 오토바이를 타거든요. 오토바이를 타는데 오토바이를 등록할 때 번호판을 받으려면 보험을 무조건 가입을 해야 돼요. 보험 가입 안 하면 등록을 할 수가 없거든요. 위험한 물건이다 이거죠. 자, 똑같이 제가 볼 때 좀 무서운 강아지들, 걔네들은 <clears throat> 의무적으로 이 보험을 가입해야 된다. 이런 법제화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장례 비용까지. 이것도 핫한 시장이잖아요, 사실. 근데 나중에 한 번에 이제 큰 돈이 나오니까 부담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병원 진료비, 그 다음에 피해 보상액, 장례 비용 이런 것들을 포함해주는 보험 상품이 나올 거다. 이 중에서 기본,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거를 다 가입할 필요 없이 일단 분양을 받으면 아주 기본이 되는 것은 가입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위험한 아이면 이 보험 가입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가장 기본이 되는 진료비, 큰 병, <laughs> 뭐 이런 거, 사람하고 똑같이 장례 비용까지는 제가 볼 때 옵션으로 좀 두더라도요. 이런 좀 차별화된 그런 법제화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유기견 문제는 저는 <clears throat> 매달 조금씩이라도 그 유기견 단체에다가 기부를 하거든요. 큰 돈은 아니지만, 그래서 제일 제가 왜 항상 유기견 단체에다 기부를 하냐면 가장 불쌍한 아이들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보장을 해준다고 하고요. 점차 입점 보험사와 상품군을 늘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게 카카오와 네이버의 전략이라고 봐야 되죠. 니네 지금은 세게 나오지? 내가 점점 늘릴 거야. 더 싼 가격, 더 좋은 상품으로 올려놓으면 결국 니네들도 뭐 할 거야? 가격을 내릴 거 아니냐 라는 전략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펫보험 가입률은 아직 1%대에 그칠 정도로 손보업계에서 블루오션으로 꼽힌다. 네, 자동차 보험하고는 좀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네이버나 카카오가 주도권을 쥐고 갈 수도 있다. 그리고 만약에 얘네들이 말을 듣지 않는다면 결국 뭐 할 수도 있어. 중소형 업체로 가격 내린 다음에 결국 가격을 끌어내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죠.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1%밖에 없는 시장을 보험업계에서 욕심을 부려서 <laughs> 할 것이냐, 아니면 욕심을 조금 비우고 갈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건 앞에서 설명했고요.
자, 자동차 보험 체결 비율은 5%에 불과할 정도 흥행이 저조했다. 그쵸. 기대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네이버를 살짝 샀다가 좀 오른 거 보고 팔았어요. <laughs> 왜냐면 기대를 했는데 생각보다 안 오르더라고. 예. 자, 우리 입장에서 플랫폼에 내는 수수료가 있으니 PM 요율을 높게 책정하는 것이 당연하다. 펫보험도 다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험 업계에서는 얘기를 했답니다. 그렇다면 카카오나 네이버는 또 생각을 할 겁니다. 다른 전략을 짤 거예요. 처음에만 어렵지 주도권을 잡으면 상황은 바뀔 것이다 라는 거죠. 예. 자, 보험료율이나 수수료율 등에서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이제 카카오 쪽에서는 얘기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어쨌든 이 뉴스 굉장히 중요한 뉴스입니다. 일단 제가 말씀드렸지만 카카오와 네이버의 주가가 그렇게 급락했던 문제가 어느 정도 조금 해결되고 있는 것 같고요. 좀 기대를 했던 자동차 보험 쪽에서는 재미를 보지 못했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하지 못했던 걸로 보이고요. 이 펫보험이 시장이 굉장히 크거든요. 크기 때문에 여기서 흥행을 한다면 카카오, 네이버, 카카오페이 주주님들 좋은 날이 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뭐 애완동물 키우시는 분들, 제가 볼 때 펫보험 가입해 놓는 게 본인을 위해서도 좋고, 그 다음에 나중에 힘들어졌을 때 끝까지 키울 수 있는 그런 어떤 보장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서 관심 있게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모로 이 뉴스는 굉장히 중요한 뉴스가 아닌가. 투자자의 입장에서도 그렇고 펫을 키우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그렇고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네. 마지막으로요. 국내 개 고양이의 수 추정치랍니다. 네. <clears throat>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숫자의 몇 프로? 50%. 지금 1%라 그러죠? 1%라 그러는데, 50%는 아니야. 20%만 가도 엄청나게 큰 시장입니다. 네, 엄청나게 큰 시장이기 때문에 500만, 200만이니까 이거 두 개 합치면 800만이거든요. <clears throat> 800만에 10%만 가까요. 80만 곱하기 얼마. 이렇게 해보면은 대충 나올 겁니다. <clears throat> 50%만 가입해도 법제화만 된다면 아주 대박 블루오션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뉴스 좀 중요한 뉴스 맞는 것 같죠? 예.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인생 한방이었습니다.